코인을 하시는 분 대부분 많은 분들은 코인 관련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보고 과연 여러분들의 계좌는 달라지셨나요? 이 종목 사면 1000% 간다, 2000% 간다 말씀드리는 그런 채널이 아닙니다. 그런 채널을 원하시는 거라면 지금 시청을 끄셔도 좋습니다. 올바른 분석이 무엇인지 이 영상 안에 담았습니다. 차트 분석 시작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다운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정다운 구독자분들과 수익 내는 방송 이 채널에 올라갈 거고요. 어제는 정다운 트레이딩 구독자 현재 4,940분 구독을 해주시고 거의 5,000분 가까이 구독을 해주고 있는 이 채널에 영상이 올라갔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해요. 지난 시간 관점부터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자리부터 차트가 하락을 시작을 했는데 애매모호하게 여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쵸? 비트가 빠지고 있었는데 김치코인들 같은 경우에서 꽤나 많은 펌핑이 왔는데 이런 거 따라 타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보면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쭉 달리는 모습을 보니 여기서 세력들이 던진 게 포착이 됩니다. 얘만 그랬냐? 전체적으로 많은 코인들이 지금 김치코인들이 이렇게 설거지가 끝났어요. 그쵸? 여러분들도 확인되실 거예요. 일봉상 이렇게 꼬리가 달리고 그 다음날도 이렇게 거래량이 미친듯이 터졌고 이건 세력들이 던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김치코인들을 매수하는 것보다 지금 오늘 영상에서 진짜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제가 생각하는 비트코인 반등 위치와 더불어서 알트코인을 매수하는 게 제일 합리적이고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는 분이든 혹은 신규 진입을 진행을 하시는 분이든 혹은 포트폴리오에 김치코인이 아닌 시가총액이 높은 친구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 이번 달 1월달, 2월달은 제가 생각했을 때 알트 불장이 뭐가 됐던 무조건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만 지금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할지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셔서 많은 혜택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서 어떤 식으로 분석이 시작이 될 거냐. 첫 번째로 비트코인 분석이 들어갈 거고요. 두 번째로 매매 계획이 공지할 거예요. 매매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대회가 1월 11일부터 시작합니다. 하나 8,775만원, 거의 하나 근 현금 1억 가까이 되는 금액이죠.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저희 정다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벤트를 가지고 왔어요.
예, 영상 끝까지 잘 보셔서 많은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분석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비트코인이 여기 109K를 찍고 나서 차트가 이 자리부터 저는 계속해서 숏만 바라봤어요. 그쵸? 숏을 왜 봤는지는 지난 시간 영상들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숏을 먹었고 이 자리 숏 포지션 받은 걸 이 자리까지 끌고 갔어요. 그리고 다 익절을 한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숏을 받았죠. 그리고 이 고점에서 숏을 못 받은 건 조금 아쉽긴 해요. 여기서도 숏각을 보려고 했었는데 이걸 못 잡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오히려 전 지금 내려와서 좋습니다. 좋은 게 뭐냐면 먹을 구간이 더 많아졌기 때문이에요. 이 채널 하단 86K까지 차트가 내려오는 걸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자리가 내려온다라고 하면 선물 포지션도 당연히 롱 포지션 들어갈 거고 알트코인들도 매수를 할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 비트코인이 4시간 봉상 상승 divergence가 걸려 있어요. 금액이 이렇게 빠졌는데 RSI가 상승 divergence가 걸려 있단 말이죠. 이 얘기는 추세가 전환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건데 저는 여기서부터 추세가 전환이 돼서 차트가 일자로 올라가는 걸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락을 위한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물을 먹었던 여기 99K에서 물을 먹었던 구간들 여러분들도 체크가 될 거예요. 이 구간이 온다라고 하면 저는 숏 포지션을 받을 겁니다. 왜? 여기서 한 번 더 사람들을 따라 태운 다음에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조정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냐면 이 파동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는가를 봐야 되는데 이 파동의 시작이 48K입니다. 이 48K가 어떤 자리냐면 ETF가 승인이 나면서 폭락이 나왔던 자리예요. 이 자리가 비트코인이 별로 안 빠져 보이는데 이게 일봉 차트거든요. 마이너스 22%가 박살났던 자리예요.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다 털리고 나니까 알트코인들이 거의 반타작 났거든요. 50% 이상. 그러고 나니까 비트코인이 92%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금리가 동결이 나면서 실망 매물이 쏟아졌는데 단기간에 쏟아진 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미친 듯이 터졌단 말이에요. 이 얘기는 세력들이 던진 것도 있지만 여기서 받은 세력들도 있었는데 받은 세력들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추세가 전에 차트가 올라갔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어떤 스탠스를 유지를 해왔냐 보시면 여기 74K는 고점이 아닐 확률이 매우 높다. 48K는 저점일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스탠스를 유지를 해왔고 이 자리부터 비트코인이 120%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비트코인이 120% 올랐는데 다른 알트코인들은 그렇게 많이 쫓아가지 않았어요. 시가총액이 높은 친구들 말고는요. 그리고 알트코인 불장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그렇게 올라간 게 아니에요. 아직까지도 알트코인 불장 오지 않았다. 하지만 여기 86K가 도달을 하면 저희가 봐야 될 프랙탈이 어디냐? 여기입니다. 비트코인 74K를 찍고 나서 조정이 내려왔었을 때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에 알트코인으로 꽤나 많은 재미를 봤어요.
이때 같이 볼 수 있는 차트가 뭐냐면 비트코인이 120% 상승을 하고 제가 생각하는 86K까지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고점 대비 비트코인이 20% 조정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수치를 잘 계산해 보시면 돼요. 올라갈 때 120%가 걸렸고 내려가는 데는 20%예요. 그러면 조정이 큰 게 아닌데 사람들은 여기 안에만 갇혀 있단 말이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기관 자금들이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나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금리인하가 되면서 비트코인으로 모든 기관 자금이 쏠렸기 때문에 알트코인으로 순환 자금이 돌지가 않아요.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게 이 BTC 도미넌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BTC 도미넌스를 보면 58%예요. 비트코인의 자금들이 58%가 몰려있고 알트코인의 수급이 42%밖에 안 갔다라는 건데, 그렇다는 건 알트코인 불장에 오기 위해선 어떤 전제 조건이 필요하냐. 여기 86K를 찍고 차트가 여기서부터 나락을 가는 게 아니라 보시면 여기가 저는 파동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기가 5의 1파동, 5의 2파동, 5의 3, 5의 4, 5의 5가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 5의 2파동이 가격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5의 4파동은 기간 조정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 차트가 삼각수렴이 나오든 매물대를 쌓든 뭐가 됐든 이렇게 기간적으로 늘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5파동이 완성이 될 건데, 이 차트가 만들어지는 이 매물대의 형성을 할 수 있는 이 삼각수렴 이 시즌 안에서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시작이 될 건데, 저희는 어떻게 그걸 찾으면 되냐. 86K를 찍었을 때 알트코인들을 저는 시가총액이 높은 친구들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어요. 이건 제가 현물 텔레그램방에 공유를 드릴 거예요. 현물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여기 정다운 구독자분들과 수익 내는 방송 여기 링크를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 보시면 트레이더 정다운 텔레그램 정다운 있어요. 현재 구독자분 8,700분 정도 들어와 계십니다. 뭐 들어오는 전제 조건이 뭐 전화를 하셔야 되거나 카톡을 해야 되거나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돼요. 1대1로 먼저 전화나 카톡 절대 드리지 않으니까 사칭에 속지 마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궁금하신 게 있다라고 하면 여기 정다운 매니저님 링크도 걸어놨으니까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답변을 주실 겁니다. 이해하셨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 자리부터 차트가 횡보를 한다고 시작을 하면 시가총액이 높은 친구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건데, 어떤 친구가 힘이 좋은지는 대장주를 바로 맞추는 거는 불가능해요. 하지만 친구가 먼저 나왔다, 어떤 친구가 먼저 슈팅을 시작을 했다, 그러면 제가 그거 날아가는 친구들 찾는 방법 어떻게 찾으면 된다고 했죠? 여기 보시면 4주 전에 올렸던 8,500개 알트코인 걸러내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올렸던 이 영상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 영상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5번, 6번 돌려보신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보시면 보실수록 여러분들에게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차트를 다 지우고 볼게요. 왜 저는 지금 여기 86K가 오면 그러면 비트코인을 어디까지 끌고 갈 건가가 중요한데, 그럼 날봉으로 바꿔서 보겠습니다. 이 파동이 시작이 된 시작점이 여기 16K예요. 그쵸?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이에요. 그러면 만들어진 시간이 대략 차트가 만들어진 시간이 768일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이렇게 긴 시간을 분석을 했었을 때 쓰는 차트가 뭐가 있냐면 트레이딩뷰 여기 하단에 내려와 보시면 로그 차트라고 있어요.
이건 기간이 1년 이상 된 그렇게 긴 차트를 분석을 할 때 굉장히 좀 합리적으로 좀 잘 맞는 차트고요. 이렇게 바꿔서 본다라고 하면 저는 지금 현재 차트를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기가 1파동, 러닝 플랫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 이렇게 보고 있고요. 왜 이렇게 보고 있고 세부 카운팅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이틀 하루 전에 올렸던 조회수 5700개 나왔던 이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디테일하게 설명드려놨으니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고 이사 추세를 이렇게 그어보면 이 카운팅이 신뢰가 가는 점이 뭐가 있냐면 보시면 이 이사 추세를 타면서 차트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쵸? 이건 굉장히 중요한 선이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인지를 할 수 있을 거고, 이걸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1파동 고점에 갖다 대면 차트가 조정이 내려오잖아요. 그쵸? 86K까지 조정이 내려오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대략 대략 타겟 값이 118K 정도가 됩니다. 118K 정도. 그러면 비트코인이 86K부터 상승을 한다고 봤었을 때 그럼 대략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퍼센티지가 40% 정도라는 건데, 저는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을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이 한 포지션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퍼센티지가 400%입니다. 이 버튼 하나로 시드가 4배가 늘어날 수 있는 거고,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매수를 할 거예요. 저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겁니다. 언제까지? 여기 채널 상단 닿을 때까지. 그리고 그렇다면 여기서부터는 차트가 저는 조정이 좀 많이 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렇게 한 파동이 종료가 되는 거거든요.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1파동에 대한 되돌림 파동, 2파동의 사이즈가 이렇게 컸고 3파동에 대한 되돌림 4파동 사이즈가 이렇게 컸어요. 그쵸? 이때 많이 힘들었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단기적으로 고점이 만약에 잡혔다라고 생각이 들면 조정이 뭐 최소 못해도 여기 매물대 하단 55K 부근까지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농후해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때 이렇게 조정이 내려온다라면 뭘라고 생각할까요? 비트코인 끝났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저는 오히려 이 자리에서 알트코인들을 전체적으로 풀매수를 할 거예요. 왜? 진짜 3파동이 출발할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이 끝났다라고 생각했을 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 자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86K long 자리도 당연히 기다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조정이 대략 비트코인 내려오면 50% 조정이 오는 건데, 이러면 알트코인 어떻게 될지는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상승 시나리오는 없는 거냐? 여기서 무조건 조정 나오는 거냐? 그건 모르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판단하면 될까? 여기 오파동이 이 채널을 찢어버리고 대략 한 135K 정도까지 올라가서 안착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그냥 차트 불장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이 채널 깨진 걸 보고 이건 파동의 연장으로 보는 게 맞고, 시가총액이 높은 친구들로 해서 한 달, 두 달 가져가는 게 아닌 25년도 스윙으로 시가총액이 높은 친구들로 분배를 해서 포트폴리오로 쭉 가져갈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것도 텔레그램으로 다 공유를 드릴 거예요. 영상으로도 공유를 드리겠지만. 그리고 단기적으로 지금 제가 기다리고 있는 포지션은 어떤 포지션이냐면, 차트를 다 지우고 깔끔하게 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자리는 여기 86K가 진짜 반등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이어서 channeling을 해봤을 때도 맞닿는 자리가 딱 여기 86K예요. 그러면 어디선가 물을 많이 먹었을까라는 걸 체크를 해봤었을 때 여러분들도 체크를 할 수 있겠죠. 이 매물대를 찾는 눈을 기르셔야 돼요. 보시면 여기가 99K인데 계속해서 물을 먹었고 뚫으니까 슈팅 나왔지만 여기가 또 뚫리니까 폭락 나왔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가 매도벽이 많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차트가 지금 4시간봉 상승 divergence가 이렇게 걸려있고 15분봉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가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될 수 있는 divergence가 또 걸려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굳이 손익비적으로 생각을 했었을 때 여기서 굳이 트레이딩을 할 이유가 있나 싶어서 현재 포지션이 없어요. 그래서 차트가 올라온다, 이런 식으로 올라온다, 꺾이면서 이런 형태가 매우 명확하게 보인다 라고 하면 전 여기 99K에서 숏을 받을 겁니다. 어디까지? 여기 86K까지. 단기적으로 이 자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86K까지 내려간다라고 하면 먹을 수 있는 퍼센티지가 대략 15% 정도 됩니다. 그러면 전 레버리지 10배로 트레이딩을 할 거니까 거의 한 150, 160% 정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으면서 여기 내려오면 숏 포지션을 전량 익절함과 동시에 여기서 롱 포지션까지 받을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어디까지 끌고 간다고요? 118K까지 끌고 가면 대략 이 포지션 하나로 380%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시드가 이 포지션 매매 두 번만으로 6배, 7배가 늘어날 수 있는 거예요. 왜? 숏 포지션 먹었으면 시드가 170%가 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300%, 80% 수익을 보는 거기 때문에 거의 시드가 거의 10배 가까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매매 두 번만으로. 이게 가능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시면서 진행하셨던 저희 구독자님들 수익을 한번 보고 가실게요.
와우.
자, 지금까지 잘 보셨죠? 이렇게 수익을 잘 보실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저도 물론 손절이 있습니다. 수익만 보는 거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이 매매 원칙이라는 걸 꼭 지키면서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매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딱 세 가지예요. 매매 원칙이 없거나, 하나는 매매 원칙을 안 지키거나, 하나는 매매 원칙이 잘못됐거나, 이 세 가지인데요. 대부분 많은 분들은 매매 원칙을 만들어도 안 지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매매 원칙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이 매매 원칙을 제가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게 있었냐? 제 시드가 갈렸어요. 돈을 갈면서 아, 이렇게 하니까 돈을 잃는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풀어놓은 거예요. 제가 아무리 확신해도 반익절이라는 걸 하죠. 왜 할까요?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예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반익 반본이라는 걸 하게 되면 리스크가 진짜 굉장히 많이 절감이 됩니다. 그럼 수익이 작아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반문할게요. 수익을 보려고 하는 것보다 손절이 없어야 시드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건 제가 정다운 트레이딩 첫 영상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고 이렇게 형태보다 계획에 맞는 매매를 지향하자. 한 추세가 끝나고 새로운 시작되는 첫 파동에서 역추세는 치지 않는다라는 게 얼마 전에 나왔죠. 차트로 보여드리면 5분봉으로 15분봉으로 봤던 사람들 아마 여기서 계속 롱치다가 죽었어요. 보세요. 여기도 divergence 걸려있고, 여기도 divergence가 걸려있고, 여기도 divergence가 걸려있어요. 여기도 divergence가 걸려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롱 받았던 사람들은 시드가 그냥 갈갈갈갈갈갈갈 갈렸을 거예요. 왜? 추세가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86K를 내려가려고 있는 이제 시작 파동 하락 추세 첫 파동에서 역추세를 치고 있으니까 갈리는 거예요. 저는 안 그랬을까요? 저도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매매 원칙이 있는 거예요. divergence가 능사가 아니에요. 제가 항상 영상에서 divergence를 얘기를 하지만 모든 게 채널, 캔들, 거래량, 파동 counting, RSI, 모든 게 피보나치, 그리고 비율, 이런 것들이 다 가미가 됐었을 때, 매물대까지 가미가 되었었을 때 divergence가 의미가 있는 거지, divergence만 보고 매매를 해가지고 잘 될 수가 없어요. 이평선도 마찬가지고 뭐 MACD가 됐던 이평선이 됐던 뭐 구름 일목표가 됐던 어떤 거든 무슨 뭐 차트에 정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바라보고 있는 무기들이 한 방향을 가리켰었을 때 매매를 하는 게 제일 승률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내가 가진 무기가 어떤 무기가 있는지 점검하고 내가 혹시 잘못 쓰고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한 번 매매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부터 버려야 된다라는 거. 큰 view부터 작은 view 분석으로 하고 올바른 손익비를 찾는 방법부터. 큰 view는 제가 118K를 보고 있지만 현재 작은 view는 하락 86K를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99K에서 숏을 받겠다. 이런 올바른 손익비를 찾는 방법, 이런 것들이 가미가 되었었을 때 제일 큰 시너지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해하셨기를 바라고요.
지금도 보시면 정다운 트레이더 정다운 현물방에는 8649분이 들어와 계시고요. 지금도 선물방 문의가 엄청나요. 838분 들어와 계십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미리 먼저 저는 공지를 드려요. 이렇게 매매 계획을 먼저 공지를 드리고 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어떻게 몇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고 매매 계획과 내용들 같은 경우에서 현재 이렇게 미리미리 공유를 드리고 있고, 많은 분들께서 하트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서 확인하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제가 롱 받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 내용들도 이미 선물방에서는 미리 다 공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많이 공부를 하시면서 시드가 많이 늘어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 구독자님들이 매매를 잘하고 있다라는 건 세계대회 이번에 팀전 12월 달에서 저희가 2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체 저희 참여자분들이 한 달 동안 평균 수익률 273%를 기록을 하면서 30일 동안이에요. 그러니까 레버리지로 100배 쳐가지고 200% 쉬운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과연 한 달 동안 매매 시켜놨었을 때 계좌 어떻게 돼 있을까요? 대부분 깡통일 겁니다. 근데 레버리지를 높게 쓴 것도 아니고 10배로 차근차근 차근해서 273%라는 건 진짜 굉장히 상위 0.1%예요. 근데 저희 유저분들은 굉장히 잘하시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개인 대회도 저희가 평균 수익률이 제일 높아요. 굉장히 뿌듯하고 잘하시고 있는 분들께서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 것도 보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포지션들 같은 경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무작정 매매를 하는 것보다 매매 복귀와 그리고 매매를 어떻게 할 계획인가, 그렇게 건강한 매매를 계속해서 할 수 있게 만들려고 만든 게 지금 현재 정다운 텔레그램입니다. 보시면 정다운 선물 텔레그램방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24시간 동안 비트코인 감점이 공유가 되고요. 피드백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하라는 대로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는 리딩이 목적이 아닌 여러분들께서 직접 차트를 보시는 눈을 띄울 수 있는 공부가 목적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매매를 하면서 계획을 세우고 복귀를 하고 본인만의 관점과 본인만의 공부법 그리고 본인만의 매매 방법 이렇게 하셔가지고 매매를 늘게 할 수 있는, 선물 잘하면 현물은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어요. 선물이 훨씬 디테일하고 훨씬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진입장벽이 엄청 높지 않다라는 거. 지레 겁부터 먹어요, 선물이라고 하면. 왜? 청산이라는 게 있으니까. 근데 그런 분들 대부분 보면 스탑 로스라는 걸 설정을 하지 않고 그냥 청산가까지 버티다가 잘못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들어오면 무조건 수익 보겠지 하시는 분들보다 정말 절실하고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정 댓글로도 남겨드릴 테니까 들어오시고 싶은 분들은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지금 현재 1월달 대회 상금 6만 달러, 아마 유튜버 대회 중에서 거의 상위 한 5% 안에 들어갈 정도로 상금풀이 굉장히 클 겁니다. 하나 8,777만원, 거의 근 1억이죠. 그리고 대회 참가금은 500달러예요. 왜 500달러냐? 너무 작은 금액으로 하게 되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뭐냐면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 잃어도 뭐 소주 한 잔 안 먹었다 생각하면 되지. 끝. 그리고 혹은 적은 금액이니까 빠르게 벌기 위해서 고레버리지를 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시드가 갈리겠죠. 갈리겠죠. 왜? 일자로 올라갔던 건 일자로 빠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아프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금액이 제가 봤을 때 본인 계좌 500달러, 500USDT라고 생각을 해요. 500달러면 작은 돈 아니거든요. 그리고 저한테 돈을 내시는 게 아니라 본인 계좌에 500달러가 있으면 돼요. 그리고 현재 수익률 대회입니다. 수익금이 아니라 수익률 대회예요. 그리고 2월 달에는 수익금과 수익률 대회를 같이 열 거고요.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참가하시고 싶은 분들은 1월 11일부터 시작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분들이 이벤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고 꿀 이벤트니까 잘 들어보세요. 입금액 50% 이벤트예요. 1000달러를 입금을 하면 500달러가 주어집니다. 2000달러를 입금하면 1000달러가 주어집니다. 최대 8000달러까지. 그러면 4000달러까지 지원이 된다라는 거겠죠. 매매를 함에 있어서 쓰실 수 있는 거고요. 한국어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24시간 동안 한국인 CS분들이 상담 대기를 하기 때문에 매매를 함에 있어서 불편함이 있다면 빠르게 개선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업비트에서 매매를 하시면 수수료를 내기만 하죠. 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는 20% payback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미국, 캐나다 분들도 사용 가능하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다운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이것도 링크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쿠폰 관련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최대 4,000달러까지 지급이 되는 거고요. 1,000달러 입금하면 1,500달러, 2,000달러 입금하면 1,000달러, 3,000달러 입금하면 1,500달러 이렇게 지원이 되는 거고요. 한 번만 지원하면 섭섭하니 7일마다 리셋을 해서 계속해서 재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근데 유의사항이 있어요. 다계정으로 쿠폰을 사용하시다가 적발될 시 이거는 무조건 블랙되거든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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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걸리면 무조건 블랙돼요. 그리고 이거는 현재 정다운 구독자님 전용이에요. 제가 거래소 회장님과 직접 미팅을 하면서 직접 만나 뵙고 받아온 건데, 이건 진짜 개꿀입니다. 금액 제한이 없어요. 100% 쿠폰이에요. 뭐냐면 한번, 그러니까 10,000달러를 입금을 했어요. 그럼 10,000불이 지원이 돼서 2만 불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2만 불이면 2만 불이 지원돼서 4만 불, 10만 불이면 10만 불이 지원돼서 20만 불로 매매를 할 수 있고요. 이 이벤트는 저희 현재 정다운 구독자님 전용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정다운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해하셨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이 사연은 여러분들이 선물이라고 하면 다 무섭다, 잘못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이분이 저와 10월 3일 날에, 2024년 10월 3일 날에 저와 연을 맺으신 분이에요.
읽어드리면 정다운님 따라서 10월달부터 800달러로 시작을 해서 추가 입금 일절 없이 현재 3만 달러 정도로 시드가 불었습니다. 매매하면서 정다운님 관점으로 들어간 것도 있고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들어가서 제 관점으로 매매 복귀하면서 매매 복귀를 했다라는 거 10배, 15배 정도 비율로 운영을 했습니다. 트레이딩뷰 사용하면서 매매하면서 위치를 다 찍어보고 열심히 공부해보니 차트가 이제 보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게 다 뭐 제 덕분이라고 하시는데 제 덕분이 아니라 이 유저님이 잘하신 거예요. 유저님이 잘하신 거고, 이거는 이 포지션 같은 경우에선 저가 뭐 드린 포지션도 아니고 혼자 본인 매매하셔가지고 수익 나신 걸 또 저한테 이렇게 감사하다고 보내주신 거예요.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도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수익 인증하신 거 보내주셨겠지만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코인 방송 채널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댓글 잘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매달 한 분 추첨해서 상품권 100만원 쏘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까지 영상 스킵 없이 보셨다라고 하면은 댓글 잘 남겨주시고 좋아요 잘 남겨주시면 상품권은 매달 진행이 될 거니까요. 여러분들의 응원의 댓글과 좋아요 버튼 한 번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댓글도 잘 남겨주신다라고 하면 뭐 상품권 이벤트도 있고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이 정다운 구독자분들과 수익 내는 방송 구독자분 12,500분 정도 구독하고 있는 채널과 정다운 트레이딩 현재 5,000분 정도 구독을 해주고 있는 이 채널 같은 경우에선 조회수 수익을 제가 가져가는 게 아닌 보육원에 전부 다 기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정보 전달도 받으시고 그리고 보육원 봉사활동에도 같이 참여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하셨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